글쎄.
아, 여긴 누구 아닌가요?
어디 있어?
저쪽에 어디 안쪽에
귀한 걸 작품은
오랜만이다.
그것도 많네.
할 거야, 이제 할 거야.
같이 사진
하나 좀 찍어. 여기 단체 사진 한 장 찍어. 양쪽으로.
야, 너는 가운데 서.
하나, 둘.
빨리 와.
빨리 빨리.
하나 더.
민재 빠져.
예, 저기 인경이.
저기
인경이. 인경이 어디?
아니 아니 야채게
아, 얼굴 가려야 돼요.
인경. 앉아? 응? 가만 있어.
벌써.
One, Two.
인경이 이리 와. 한 사람 빠졌어요.
어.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그래요.
하나만 찍.
오케이.
학교에서 서예부에 있어서.
보세요, 확인.
아이고.
그냥
네 거로 찍고 너 혼자 찍어, 혼자.
안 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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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저 맞았어요.
네가 찍어줘. 네가 가야지. 네가 가야지. 내가 내가 또 찍어.
네가 찍는 게 아니라
어, 얼마나 오래? 한 달? 어, 배우가 참
네. 아니, 이건 최경숙.
동호에서 전람회 하셨구만.
네, 묵향회 저기
두 사람 더 할 거야.
네. 동영상을 지금?
네.
그걸 우리
저는 왜 이걸 생각하면 우리 선생님하고 선생님하고 친한
위도 찾아서 인터넷 들어가시면 나와요.
네, 네.
얘네들 간니 뭐냐?
젊어서 살기 바빠서.
아니, 예.